네, 안녕하세요. 승빈세상의 승비파입니다. 자, 오늘부터 토탈워 워해머 2 초보의 입장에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저도 잘 못해요. 잘 못하는데 재밌어요. 재밌어가지고. 근데 이게 진입장벽이 꽤 높은 게임이라서 좀 설명이 필요하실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새로운 캠페인. 자, 여기 지금 일단 회오리의 눈하고 필멸자의 제국 두 가지가 있는데 저도 이 필멸자의 제국은 아직 안 해봤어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워해머 1도 있어야 되고 2도, 그러니까 1하고 2가 동시에 있어야지 이 캠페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 2만 사시면 회오리의 눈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저는 2만 해도 충분히 재미있는 것 같아요. 1은 세일할 때 사시면 제가 며칠 전에 샀는데 14,000원인가? 예, 스팀에서 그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 일단 회오리의 눈으로 진행을 할게요. 필멸자의 제국은 뭐 일단 밀어두겠습니다.
I am Tyrion, heir of Aenarion.
자, 진영이 총 4가지. 하이엘프, 그 다음에 요게 lizardman, 그 다음에 다크엘프, 그 다음에 스케이븐 4가지가 있고, 유료 DLC를 더 구매를 하시면 여기 보라색 띠가 있는 이 군주들하고 이 뱀파이어, 아이고 잘못 눌렀어. 뱀파이어, 이거 언데드죠, 언데드 뱀파이어. 그 다음에 이거 뼈다귀들, 미라들, 이런 것들 더 하실 수가 있는데, 뭐 그거는 일단은 제가 보기엔 DLC는 이 DLC가 좀 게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비싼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DLC는 뭐 추후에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DLC랑 뭐 다 섞인, 그러니까 묶인 세트가 있으면 그래서 좀 많이 깎아주면 저도 그걸로 샀을 건데, DLC를 묶어서 할인하는 게 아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일단 군주 여러 가지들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티리온이 제일, 그러니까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I fight for the greater good.
그러니까 저도 지금 다 해보진 않았고 다크 엘프하고 하이 엘프 두 가지만 해봤는데, 이 lizardman이나 스케이븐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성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거의.
We must preserve this world.
근데 하이엘프하고 다크 엘프를 해보면 하이엘프는 조금 이렇게 무난한 스타일이고 다크 엘프는 약간 공격적인 스타일이거든요.
I fight for the greater good.
그래서 이게 처음에 하시면, 이게 얘는 제가 보기에 하이엘프보다 전투를 훨씬 많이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하이엘프가 제가 보기엔 처음 하기에는 가장 무난하지 않은가.
I am Tyrion, heir of Aenarion.
그다음 군주도 그쵸, 그냥 티리온 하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처음 배우실 때는 그냥 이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난이도는 쉬움, 보통, 어려움, 매우 어려움, 전설 5단계가 있는데, 쉬움이랑 보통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 제가 해보니까.
어려움은 조금 더 어렵기는 한 것 같고요. 그다음 전투도 쉬움이 쉬운지 모르겠어요. <laughs> 전투는 4단계밖에 없죠. 매우 어려움까지. 그래서 그냥 어려움 어려움에 맞춰놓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시뮬레이션 게임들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많은 정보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그 수많은 정보들에서 취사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그래서 처음 하시면 여기 내용이 다 뭔지 모르는데 너무 많아요, 읽어야 될 게. 근데 이제 저는 초보자 입장에서 최대한 필요 없는 것들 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뭐 잘하시는 분들이야 다, 그러니까 결국에 나중에 가면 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는데 처음 할 때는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예를 들어서 음모, 영향력을 상급 군주에게 소비하여 진영간 외계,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알겠어. 근데 이게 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죠. 첩보, 그쵸. 이것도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뭐 오른쪽에 외교관계 하이엘프의 플러스 20, 뭐 좋겠죠. 플러스니까. 건설시간 마이너스 50%, 뭐 건설시간이 줄어든다니까 좋겠죠. 근데 얼마나 좋은지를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건 뭐 우리가 선택할 문제는 아니라서. 그 다음에 뭐 spearman, archer, silver helm 유닛의 마이너스 50%. Spearman이 누군지 모르잖아요. 저 가장 기초 유닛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거 모르셔도 돼요. 처음에 하실 때는. 그러니까 하다 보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데 저도 아직 다 모를 정도로 굉장히 방대한 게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다 읽으실 필요가 없고 일단 처음에는 그냥 저 따라오세요. 그냥. 자, 요 추가 유닛으로 주는 요 두 가지가 꽤 좋은 걸 줍니다. 자, 캠페인 시작. 자, 동영상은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 화면이 됐죠. 뭐 왼쪽에 나오는 이 화면 뭐, 예, 별 중요하지 않죠. 이게 뭐 스토리가 이렇게 중요한 게임은 아니에요. 지금 일단 게임을 시작을 하면. 그다음에 여기에도 보면 뭐 그들의 술수 해갖고 뭐 영향력, 궁정암투 이런 거 예, 모르셔도 됩니다. 여기 이제 요 임무창인데 이제 처음에 인터페이스에 조금 낯선 게 뭐냐면 얘는 이 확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창을 닫는 게 아래쪽에 버튼이 있어요. 보통은 오른쪽 위에 있는데 얘는 아래쪽에 있어갖고 일단 처음에는 이것도 낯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뭐 퀘스트 보면 다음 건물 한 개를 건설하래죠. 로셀은 엘프 마을 예, 하면 되죠. 이거는. 그 다음에 이 중간 내용 설명 안 보셔도 되고 보상 이런 걸 준다. 500원 준다. 네, 됐습니다. 자, 인터페이스 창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왼쪽은 시스템 메뉴예요. 시스템 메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세이브 또는 뭐 이런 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게임 이어하기가 계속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채팅창 필요 없죠. 참모진, 이거 도움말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도움말인데 이거 너무 말이 많아요. 그 다음에 주문 브라우저, 이건 마법에 대한 설명인데 마법이 너무 많아요. 이것도 다 외우질 못합니다. 이거. 그래서 거의 저 대충 안 봐요. 그 다음에 마지막 카메라 설정, 요것만 조금 신경 쓰시면 돼요. 카메라 설정. 이거는 왜냐하면 이거를 안 해놓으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갖고 카메라 설정할 때 동맹진영 끄기, 끄기, 그 다음에 적대진영, 요거는 이제 가장 빠름. 적대진영은 예, 이건 끄셔도 되는데 일단 그래도 적대진영은 좀 봐야겠죠. 중립은 끄기 하세요 그냥. 그러면 이제 적대진영만 움직이는 게 보이고 내 거는 또 역시 마찬가지 가장 빠름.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왼쪽에서니까 카메라 설정만 신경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당연히 저장 불러오기는 해야겠죠. 예, 요 두 가지만 신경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상단에 보면 이게 돈이죠. 딱 보면 알겠죠. 한 턴에 이만큼 들어오고 현재 5,000원이 있다. 예, 그냥 그것만 아시면 되고, 요 왕관 모양 같이 생긴 게 요게 영향력인데, 이건 이제 종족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하이엘프는 영향력이고 다크엘프는 노예, 뭐 이렇게 종족마다 좀 차이가 있어서, 근데 이거는 이제 일종의 얘도 돈이거든요. 일종의 돈인데 이 돈하고 이 돈하고 이 영향력하고는 이제 사용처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게 뭐냐면 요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모르셔도 되고, 근데 오른쪽에 메뉴 보면은 우리 이제 이 게임상의 통계를 보여주는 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임무 및 퀘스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벤트가 무슨 이벤트가 있었는지, 그 다음에 군주 및 영웅, 지금은 군주가 한 명밖에 없어서 별로 없지만 나중 가면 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많이 쓰는 버튼입니다. 영지 마찬가지, 지금 땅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쓸 일이 없지만 역시 마찬가지 후반 가면 좀 많이 쓰는 버튼이고요. 파악된 진영, 이것도 뭐 이거 자주 쓰진 않죠. 요거는 그러니까 요 두 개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요거는 현재 우리 통계를 전체적으로 보여주는 거. 그래서 오른쪽 위에 있는 버튼들은 현재 게임 상태의 통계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오른쪽 아래쪽에 보면 이게 이제 기능 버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왼쪽 아래 이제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게 이제 이 게임의 최종 목표죠. 목표를 보여주는데 문명이랑 좀 비슷한데 크게 보면 목표가 두 가지가 있어요. 회오리 승리가 있고 지배 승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지배 승리는 말 그대로 쌍을 싹 다 먹는, 거의 다 싹 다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거는 요 퀘스트를 달성을 하면 승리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통 여기다 초점을 많이 맞춥니다. 정복보다 이게 너무 지쳐요, 하다 보면. 그래서 모든 의식을 완료하고 최종 전투에서 승리를 하면, 요 두 가지를 다 완성을 하면 이제 엔딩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의식이라는 게 요 가운데 아까 이제 넘어간 거 가운데 상단 요거 동그란 게 5개가 있죠. 이 5단계의 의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최종 전투 하면 되는데, 요거는 역시 마찬가지 웨이 파편이라는 이것도 일종의 자원, 돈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모아서 여기까지 차면 요거를 할 수 있고 또 차면 요거 할 수 있고 요런 식으로 단계별로 돼 있는데 요걸 할 때마다 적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들 물리쳐주면 돼요. 그러니까 역시 전투 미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별한 거 없고. 그 다음에 외교창, 이렇죠. 그러니까 이게 다른 진영들이 막 말을 걸어올 거예요.
Relations with foreign powers may be managed through diplomacy, my lord.
그래서 다른 진영들 찾는 방법이 요 버튼을 누르시던가 아니면 오른쪽 위에 요 파악된 진영 요걸 누르시던가.
Consider your situation carefully before accepting any agreement.
그 다음에 말 많네. 예, 저 아저씨가 하는 말이 뭐 쓸데없는 말들은 아니지만 너무 많이 말이 많아가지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 테크놀로지, 이건 tech tree죠. Tech tree. Tech tree. 그 다음에 요거는 의뢰라고, 이거는 이제 우리, 그러니까 하이엘프, 제가 지금 티리온을 하고 있잖아요. 그 전체에 버프를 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기 내용 읽어보시면 대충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는데, 여기 보면 뭐 소드 마스터 모집 비용 뭐 깎아준다 뭐 이게 나오죠. 근데 역시 마찬가지 얘네들이 누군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처음에 티리온 하실 때는 아슈리안의 기도하고 이시아의 기도 요 두 가지를 주로 쓰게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궁정음모, 이거는 영향력을 써서 다른 나라 사이에 또는 우리나라하고의 외교관계에 뭐 영향을 미치는 건데, 영향력이라는 이게 아까 그 왕관 이게 영향력인데 이게 좀 아깝거든요 사실. 그래서 자주 쓰는 메뉴는 아니에요 저는. 자, 그 다음에 가운데 동그라미 버튼이 턴 종료할 때 쓰는 버튼인데, 내가 뭔가 할 게 있을 때는 이렇게 얘가 알려줘요. 군주가 이동하지 않았다고 알려주죠.
Shield against the darkness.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자, 이 알림을 넘어갈 때 쓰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 제일 많이 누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 요거 눌러보면 어떤 알림을 알려줄지, 예, 이것도 뭐 처음엔 그냥 하세요. 예. 자, 그 다음 근데 뭐 움직였나?
Ready for orders.
안 움직인 것 같은데. 예. 자, 이제 메인 화면을 보시면 이제 군주가 있고 땅이 있죠.
Protector of the Everqueen.
예. 용어를 조금 정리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군주는 이제 사람이죠, 사람.
Shield against the darkness.
군주는 뭔지 알겠는데 군주가 있고 영웅이 있어요, 사람 종류에. 그래서 <clears throat> 군주는 이 부대를 통솔할 수 있는 자고, 영웅은 이 군주 밑에 장군의 역할, 하나의 소대로 참여할 수도 있고 또는 스파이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역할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영웅은. 군주는 이 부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 도시는, 자, 여기도 조금 아셔야 될 게 영지라는 개념이 있고, 영지라는 개념 아래에 수도가 있고 정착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수도, 그러니까 로셀은 해협이란 영지 아래에 얘는 수도, 얘네들은 정착지입니다.
여기 대충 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도는 건물을 많이 질 수가 있고 정착지는 건물을 많이 질 수가 없어요. 약간의 제약이 따라요. 그래서 이제 도시별로, 그러니까 수도 또는 정착지를 도시라고 얘기를 할게요. 이걸 갖다가 이제 레벨을 올리면 그 레벨에 따른 뭔가 새로운 건물들을 질 수 있다. 뭐 대충 비슷하죠. 이런 것들은 다른 게임들하고. 그런데 수도를 제외한 정착지의 경우는 3tier까지만 건물을 질 수가 있고, 수도만 5tier, 최종이 5tier입니다. 5tier까지 건물을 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건물 종류별로 3tier에서 끝나는 건물이 있고 5tier에서 끝나는 건물이 있는데 그것만 조금 구분해서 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영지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스탯을, 그러니까 도시에서 돈을 벌어들이고 이 돈을 벌어들이고 그 다음에 이 공공질서, 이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한데, 돈이야 뭐 뭔지 알겠죠. 이만큼의 돈을 벌어들인다. 이 공공질서는 뭐냐면 요게 낮아지면 반란이 일어나요. 자, 반란이 일어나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닌데 그걸 좀 조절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반란이 내가 필요할 때 반란이 나게끔 그렇게 조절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요걸 조금 수치를 좀 잘 보셔야 되는데, 그 영지 전체의 공공질서가 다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지금 공공질서가 마이너스 3, 턴당 마이너스 3씩인데 여기에 공공질서를 올릴 수 있는 건물을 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셋 중에 아무데나 지어놔도 다 이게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공질서 올리는 건물 3개를 지으면 여기에 그만큼 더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건물이 이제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고, 아무튼 이 도시 화면에서 나오는 왼쪽에 있는 이 스탯들은 영지 전체의 스탯이다. 도시 하나하나의 스탯은 따로 없어요. 도시 하나하나의 스탯은 따로 없고 그냥 공유하고 있습니다. 영지 하나가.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병력을 모집하는 건물을 지었을 때 그때부터 병력을 모집할 수 있는데, 셋 중에 아무데나 한 군데만 지어놓으면 셋 중에 아무데나 가 있어도 병력을 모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지라는 개념은 조금 아셔야 되고, 그 다음 영지 밑에는 수도와 정착지로 구분이 되더라. 지금 대부분의 도시들 같은 경우에 수도 하나와 정착지 두 개, 이렇게 세 개의 도시가 하나의 영지로 묶여 있는데, 이거는 뭐 영지마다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수도만 있는 영지도 있고 정착지가 세 개씩 달려 있는, 그러니까 수도는 다 있어요. 수도는 다 있는데 정착지의 개수는 도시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는 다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초반에 이제 신경 쓰셔야 될 스탯은 공공질서하고 돈, 요 두 가지입니다. 영향력 이런 건 조금 이따가 신경 쓰셔도 되고, 예, 처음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요 정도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건물 짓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질 수 있는 건물이 별로 없는데, 여기 버튼이 지금 도시를 클릭해보면 이 건물 브라우저라고 나오거든요. 눌러보면 일단 되게 많아요. 처음에 보면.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뭔지 대충 다 아는데 처음에 보면 이게 너무 많죠, 종류가. 근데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왼쪽에 있는 이게 이제 도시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쪽에 있는 게. 그래서 이게 먼저 올라가야 이 줄에 있는 건물들을 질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1레벨짜리라서 여기 있는 건물밖에 못 져요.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건물들을 지려면 이 레벨부터 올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건물 종류가 크게 보면 기본 군사, 고급 군사. 그쵸? 이거 말 그대로 이런 걸 지어야지 이런 군사들을, 유닛들을 우리가 이제 모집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 기반 시설. 이게 보면 크게 보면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기본 군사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 고급 군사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 이거 다 알았으면 좋겠지만 처음에 눈에 안 들어오죠, 이게. 그러니까 고급 군사는 나중 얘기니까 이건 지금 초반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기본 군사만 신경 쓰세요. 그래서 그 진영별로 조금 핵심되는 유닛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물론 유닛들이 되게 많은데 이걸 다 쓰진 않고 사람마다 이제 선호하는 걸 쓰겠죠. 핵심되는 유닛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 기본 군사 유닛에 있는 로세른 시가드, 특히 요 방패, 요게 조금 좋아요. 이거 제가 제일 많이 쓸 겁니다. 요거. 그 다음에 뭐 나중에 드래곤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쓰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 기반 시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결국엔 돈하고 그 다음에 공공질서, 이거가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자, 도시의 레벨을 성장을 시키려면 물론 이 건물을 질 수 있는 돈도 있어야 되지만 그 전에 선행되어야 할 것이 뭐냐면 인구 성장률이 있어야 돼요. 왼쪽에 1이라고 써 있죠. 자, 인구 여기 성장이라고 써 있는 거, 이 플러스 20, 한 턴에 20명씩 늘어난다는 얘기인데 375가 되면 인구 과잉이 1이 생기고, 뭐 얼마가 되면 인구 과잉이 2가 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그 과잉 수치를 맞춰줘야지 얘네들을 레벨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돈이 있어야겠죠. 자, 일단 하나 지어볼게요. 자, 그럼 3턴의 시간이 걸리고 이제 2레벨로 확장이 되고, 그러고 나면 이제 건물 브라우저 2레벨 여기 있는 건물들을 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인구 과잉이 0이 됐죠. 좀 전에 1이었다가. 자, 다 22에서 이제 125가 되면 또 1이 되고, 아까 375가 되면 또 2가 되고, 그러니까 이게 인구 과잉이 1, 2, 3, 4 올라갈수록 뒤에 올라갈수록 숫자들이 커져요. 커져가지고 예, 더 숫자를 올리기가 지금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인구 과잉이 있어야지 이제 건물 레벨을 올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건물 브라우저 다시 돌아가서 이 기반 시설에 보면, 그래서 얘는 성장률을 올리는 거예요.
성장률을 올리고 얘는 돈을 올려주는 거고, 얘는 돈 조금, 공공질서 조금 올려주는 겁니다. 이거는 진영마다 조금씩 건물의 차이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 세 가지는 비슷해요. 그래서 성장률, 그다음 또는 돈, 또는 공공질서, 이 셋 중에 하나를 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개는 조금 진영별로 특이합니다. 요건 조금 달라요. 얘 같은 경우에는 하이엘프 같은 경우에는 귀족이라는 영웅, 아까 말씀드렸죠. 군주하고 귀족이 있다는 거. 영웅은 소대원 또는 장군 같은 역할을 할 수, 또는 스파이 역할, 그거를 해준다라는 거. 요거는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초반에. 그래서 나중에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일단은. 그래서 일단 기본 화면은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만 알면 일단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건 다 아실 건데, 아마 이제 제가 처음 설명드렸던 거하고 지금하고 되게 줄여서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도 요 버튼은 이제 미니맵이 나오게 하는 거, 요건 이제 스크롤하면 조금 커졌다 작아졌다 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다음 시간부터 이제 전투를 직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